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미국 배당 ETF는 VYM인데요. 이미 미국 투자 정보를 전달하는 유튜버나 투자 카페 커뮤니티에서 투자할 만한 고배당 ETF로 소개되고 있는 펀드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공시를 직접 체크하며 숫자에 기반한 분석을 하다 보니 다른 채널에서 VYM을 소개하고 추천한 내용들이 아주 정확하지는 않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VYM 자체에 대한 정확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다른 채널들에서 VYM과 함께 자주 언급되는 VIG와 SCHD를 배당 ETF 현황판을 통해서 비교 분석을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숫자로 투자라의 홍성현이고요. 숫자에 기반한 미국 주식 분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VYM은 2006년 11월에 출시된 ETF로 지금까지 약 15년 운용된 passive ETF입니다. 운용 규모는 380억 달러로 대형이며 운용 수수료는 0.06%로 passive 펀드 치고도 매우 낮은 편입니다. 배당은 분기별로 지급되며 과거 1년간 실제 지급한 기준의 배당 수익률은 2.8%입니다. VYM의 운용사는 대형 글로벌 자산운용사인 뱅가드인데 지난 VIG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렸으니 필요하신 분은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ETF에 포함된 종목 수는 412개로 이 중 76%는 large cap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59%는 가치주, 36%는 가치 성장 혼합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뱅가드에 따르면 VYM의 운용 목표는 투자자들에게 높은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것이며 FTSE High Dividend Yield를 추종하는 것으로 이 목표를 달성하고자 합니다. 또한 낮은 수수료를 기반으로 벤치마크와의 오차를 최소화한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 벤치마크 인덱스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벤치마크는 FTSE Global Equity Index Series라는 글로벌 인덱스에서 미국 기업 부분을 추려서 구성된다고 하는데요. 리츠를 제외하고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이 편입됩니다. 참고로 rebalancing 때 포트폴리오 거래 빈도를 낮추기 위해서 버퍼 범위를 설정한다고 하네요. 여태 저희가 분석 영상에서 한 것처럼 더욱 정확한 종목 선정 알고리즘을 분석하기 위해서 기타 공시들을 찾아봤는데 이 벤치마크를 운영하는 FTSE 웹사이트에는 관련 인덱스인 All World High Dividend Yield Index에 대한 정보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FTSE 러셀 본사에 이메일을 문의해보니 아래와 같은 답변을 받았는데요. 관련 인덱스의 정보를 참고하라는 답변 외에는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해주지 않았습니다. ETF 운용사 뱅가드의 웹사이트에도 이 벤치마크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며 여기에도 이메일을 보내봤는데 공시된 투자 설명서를 참고하라 라는 답변 외에는 아직까지 추가적으로 회신받은 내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VYM의 투자 설명서를 직접 확인하더라도 상세한 운용 전략에 대한 설명이 없다는 건데요. 저희 숫자로 투자하라는 직접 FTSE All World High Dividend Yield Index의 종목과 VIG의 종목을 모두 비교해봤는데 주요 종목들 중 20% 이상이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국내외 유튜버 및 미국의 투자 커뮤니티인 Seeking Alpha 등을 확인해봤지만 VYM의 운용 전략에 대한 의견이 일치되지 않더라고요.
대부분 정확한 정보의 출처나 구체적인 알고리즘 분석 없이 어떠어떠 할 거다, 뭐뭐인 것 같다 식의 내용뿐이었습니다. 때문에 VYM의 인덱스에 대한 상세한 종목 선정 전략, 그리고 비중 설명 등에 대한 디테일 분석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저희야 구독자분들의 요청으로 지금 VYM을 분석하는 거지만 방금 설명드린 대로 정확한 분석이 불가능한 ETF인데 어떻게 저렇게 많은 유튜버 및 커뮤니티들에서 VYM을 투자할 만한 배당 ETF로 추천하는지 솔직히 잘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어쨌든 그러면 지금부터는 그나마 공개된 정보를 토대로 나머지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VYM의 산업 집중도인데요. 대부분의 종목이 배당 수익률이 높은 산업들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P 500과 비교했을 때도 일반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낮은 IT, 경기 소비재에 대한 비중이 극도로 낮으며 반대로 배당 수익률이 높은 금융, 필수 소비재, 에너지, 유틸리티 등의 비중이 월등히 높습니다. 탑10 종목에는 JP모건, 존슨앤존슨, 엑슨모빌, 화이자, 시스코 등 유명한 대형 고배당주들을 모두 수집해 놓은 듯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VYM이 보유 중인 종목은 412개로 지금까지 살펴본 ETF 중 가장 많은 종목 수를 보유 중인 펀드인데요. 비중을 살펴보면 탑10이 포트폴리오의 23%를 차지하고 상위 25% 종목이 전체 포트의 82%를 차지하며 소수 종목에 매우 치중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간단히 계산했을 때 나머지 370개의 종목당 평균 비중이 0.1%밖에 되지 않는 거죠. VYM의 과거 성적을 한번 보시면 이 ETF는 금융위기 이후 2010년부터 지속적으로 주당 배당금을 늘려왔습니다. 출시부터 현재까지로 보면 연평균 5.8%로 배당금을 늘려왔지만 최근에는 약 2년 동안 2% 그리고 0.6% 정도의 상승률로 그 성장세가 둔화되는 모양입니다. 그래도 장기적인 추세로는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양이네요. 이 ETF의 주가는 글로벌 금융위기 및 코로나 사태 때 감소한 것 외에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펀드 출시 이후 주가는 연평균 5.2% 상승했고 금융위기 이후로 투자했다면 9.3% 상승률을 기록합니다. 매년 초에 VYM에 투자할 경우 배당 수익률은 평균 약 3%로 비교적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즉 VYM 투자에 있어서 타이밍 이슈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나리오 분석을 위해 먼저 과거 연도별 배당 성장률을 보니 2008 금융위기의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된 2013년부터 배당 성장률을 단순 평균 계산하면 8년간 약 7.8%의 높은 수준을 기록합니다. 투자 시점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을 봐도 최근에 성장이 둔화되는 모습이 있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는 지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래서 bull 시나리오에서는 8%, 베어에서는 5%를 설정하여 분석을 진행해 봤습니다. 이 시나리오에 따르면 10년 후 배당 금액은 최소 1.6에서 최대 2.2배까지 증가하며 배당 수익률은 4에서 6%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정도면 배당금을 중시하는 투자자들에게는 다른 배당 ETF와 비교했을 때 특별히 매력적인 수준은 아닙니다. 이런 결과가 나오는 이유는 VYM의 현재 배당 수익률이 2.8% 정도여서 고배당 ETF로 분류하기에는 약간 부족하며, 그런가 하면 배당 성장률도 bull 시나리오에서 8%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Vanguard High Dividend Yield ETF라는 이름에 걸맞는 성적이 아니라서 약간은 실망스럽네요. 주가 수익률도 과거 S&P 500 대비 계속 뒤처지는 모습을 보여왔고 최근 그 뒤처짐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미래에도 주가는 S&P 500과 대비해서는 뒤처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럼 이제 VYM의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장점은 낮은 수수료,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성장하는 배당금이 되겠고, 단점은 매우 불투명한 운용 전략, 기대보다 낮은 배당 수익률 및 배당 성장성, 가격 대비 너무 낮은 배당 성장률, 그리고 핵심은 아니지만 불만족스러운 배당률에도 불구하고 낮은 주가 수익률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구독자분들의 요청대로 VYM과 VIG, 그리고 나서 VYM과 SCHD의 비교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분석을 요청하신 구독자 중 한 분이 알려주신 건데, 어떤 채널에서 VYM은 현재와 가까운 미래의 고배당 ETF이고 VIG는 장기적인 미래에 높은 배당 성장률과 주가 수익률을 제공한다면서 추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 두 개의 ETF가 이러한 관점에서 메리트가 있는지 주가 수익률, 배당 수익률, 배당 성장률로 나누어서 숫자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가 수익률을 보면 이 차트만 보고 비교적 쉽게 판단할 수 있는데요. 보라색 선으로 표현된 VIG의 주가 수익률이 녹색의 VYM보다 항상 더 높았으며 2017년 이후로는 그 차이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승자는 VIG가 되겠고, 그 다음 배당 성장률로 비교를 해보면 지속적으로 VYM의 배당 수익률이 VIG보다 더 높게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배당 성장률을 보면 연도별로 상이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2016부터 19년 중에는 VYM의 성장률이 높았던 반면 14, 15, 그리고 최근 2년 동안은 VIG의 성장률이 더 높았습니다. 단순히 평균을 계산해보면 VIG가 7.2%, VYM은 6.7%로 VIG가 약간 더 높지만 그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연평균 성장률로 과거 5년 수치를 보면 오히려 VYM의 장기간 배당 성장률이 더 높았던 건데요. 2014에서 17년도 기준으로는 VYM이 더 높고 18, 19년도에는 VIG가 더 높으면서 여기서도 배당 성장률의 격차가 작게 나오는 상황입니다. 저희 배당 ETF 현황판을 토대로 보면 VYM의 취득 원가 대비 배당 수익률이 2.7%대 1.4%로 현재 더 높고 20, 30년 후에도 약 7에서 9%대 5에서 7%로 여전히 VYM이 더 높게 나오는데요. 이런 결과가 나오는 이유는 VYM의 배당 성장률이 현재는 더 높은데 배당 성장성 면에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VYM과 SCHD를 비교하려고 하는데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금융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상장된 ETF는 제한 없이 투자할 수 있는 데다가 사실 부모님의 은퇴자금을 운용해줄 배당 ETF를 찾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왕 하는 거 제대로 분석해서 자극적인 제목이나 비현실적인 주장으로 조회수만 늘리기보다는 재미는 조금 없더라도 저와 부모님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실질적으로 유익한 분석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 중입니다.
이에 대한 일환으로 숫자에 기반한 가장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는 배당 ETF 현황판을 제작해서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사실 처음부터 그냥 이 현황판으로 VIG를 비교했다면 이 ETF는 이름은 배당 펀드라고 하지만 실제 과거 성적, 배당 성장률에 기반한 시나리오 분석, 현재 배당률과 multiple 수준을 보면서 이건 배당 ETF라기보다는 그냥 S&P 500 지수를 그대로 추종하는 SPY와 별반 다를 바 없는 펀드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었겠죠. 그리고 만약 VYM을 다른 ETF와 비교하고 싶었다면 유사한 수준의 배당률과 유사한 multiple을 가진 SCHD와 하는 것이 맞겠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을 겁니다. SCHD는 과거 영상에서 이미 상세히 분석했던 매우 우량한 미국 배당 ETF인데요. VYM과 하이라이트만 비교해드리면 우선 연초 취득 배당 수익률에서는 VYM이 항상 앞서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도별 배당 성장률과 연평균 배당 성장률을 비교해보면 SCHD가 지속적으로 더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네요. 여기에 SCHD는 VYM보다 더 높고 꾸준한 주가 수익률까지 기록했으니 SCHD의 우위가 확실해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VYM은 당황스러울 정도로 투자 매력이 떨어진다는 건데요. 그런데 재밌는 건 이러한 VYM에 대한 혹평은 2021년 9월 초 현재 기준의 판단이라는 겁니다. 만약 앞으로 몇 달 후 VYM의 주가가 다른 ETF에 비해서 갑자기 많이 하락한다면 언제든 상황이 역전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VYM은 정확한 알고리즘이 공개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수치가 나오더라도 저는 별로 투자할 것 같지는 않지만 말이죠. 어쨌든 이렇게 최신 가격을 반영하며 배당 ETF 투자 판단을 내리기 원하는 분들은 여기에 보이는 배당 ETF 현황판 영상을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